여기는 의성 빙계 계곡에 왔습니다. 여기 빙계 이교가 있고 이렇게 시냇물이 흐르고 있죠. 네, 저기에 이제 영월루라고 서당인 것 같아요. 향교죠, 향교. 계곡물이 이렇게 굽이쳐서 흘러 내려가게 돼 있어요. 그다음에 이제 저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색깔로 돼 있고 계곡이 있습니다. 이렇게 도착을 했어요. 여기에 좁은 그냥 외길인데요. 이렇게 와서 주차를 해놓고 여기 빙혈이라고 써 있어요. 빙혈로 올라가 봅니다. 얼음골. 여기도 10년 전에 와봤는데 10년 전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. 빙혈, 붕혈, 이 집이 굉장히 오래된 집이 여기 있었고 180m를 올라가래요.
10년 전에도 이렇게 폐가가 되어 있었는데 지금도 폐가네요. 석탑이 있네요.
아니 모른다. 계속 뭐 어디선가 뭐 분다. 딱 느껴 공기 틀려진다, 맞지? 느낌이.
군데군데 계속 그런 건 아니고.
어. 어, 그러니까.
한여름에 온도차로 인해 가지고 그 산에서 찬바람이 내려오는 곳이죠. 저기 이제 빙혈이라고 보이죠. 사실 뭐 조그만 웅덩이 같은 데 있는 건데
씻었어? 어쩔 수 없다. 조명 때문에.
지금 요 구멍에서 저 안에서 굉장히 찬바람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5도에 5도 바람에 그 안에 이쪽 안쪽에 저기 온도계 달렸죠? 온도계 온도는 5도를 가리치고 있어요. 그래서 저 구멍에서 지금 여기로 지금 바람이 굉장히 시원한 바람이 나오고 있어요. 이거는 이제 바깥으로 통하는 구멍인데, 빙산, 풍혈, 빙혈, 삼한시대부터 2조 말까지는 국내 제1의 영산 성지였다.
저
저 올라가면 이제 빙계서원이라고 있죠.
5도네, 5도.
카메라 뜨겁다. 진짜 뜨겁다.
이렇게 이제 부처님 좌대라고 써 있는데, 예, 풍혈 2층에
아침에 막 그냥 햇살 보면서 막 육아하잖아.
음.
그게 안 좋은 이유가 그거야.
음.
그러니까 너무 느슨해져 있는 상태니까 갑자기 쫙 눌려보면 다
이제 풍혈이 있어요.
장소 온도 검사.
그래?
음.
아,
너무 시원하다. 너무너무 시원하다.
와, 와, 너무.
자, 풍혈에 들어가지 마세요. 여기도 2층에 있는 풍혈인데, 산을 통과해서 내려오는 그 동굴 바람 구멍이 있나 봐요. 그 바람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식혀진 바람이 나오는 거죠. 요 위쪽에 이렇게 이제 나무들이 있는데 그 뒤에 보시면 조금씩 구멍이 있거든요. 그 구멍 쪽이 바람들이 솔솔솔솔솔 나와요. 그래서 여기 서 있어도 좀 조금 찬 바람이 나오는데, 여기 여름에 그 열대야를 이 마을 사람들이 여기서 주무시면 그 열대야에 도움이 많이 되겠어요. 이쪽도 그렇고. 근데 이제 여기가 좀 차다 보니까 습기가 많아요. 그래서 지금 그 모기가 상당히 많습니다. 모기 소리가.
이렇게 빙혈 들어가는 입구로 이렇게 무지개 다리가 있고요. 여기는 외길이라서 저렇게 안내하시는 분들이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계곡을 또 쭉 따라서 나무가 있는 계곡이 있고, 그죠? 이렇게 아주 아주 아름답습니다. 이렇게 계곡이 바위들이 많고 그래서 여기도 지금 보면은 이 길가에 이렇게 구멍이 있죠. 지금 여기서도 찬바람이 나옵니다. 지금 이렇게 길가에도 길 옆에 이렇게 다니다 보면 아주 좀 중간중간 시원한 바람이 이렇게 느껴지는 곳이 있습니다. 경치 좋은 빙계 풍혈로 놀러와 보세요.